단기간에 많은 양의 비가 내리는 걸 국지성 호우라 그러더라고요. 제가 퓨처스 경기를 보러 가면 되나 봐요. 이게 말이 돼? 응? 아니, 이게 말이 돼?
반츠 선수랑 사진. 그래도 하늘이 저희를 돕네요. 이렇게 개판인. 야, 지긴다. 이게 다 실체로 나온 점수판입니다. <laughs> 그라운드 문제로 취소가 될 것 같아요. 저기 지금 보이시면 물이 가, 보였죠? 비 안 올 때 빨리 가겠습니다. 지금 잠시 그친 상태거든요. 아니 근데 왜 퓨처스 경기만 보러 오면 이렇게 취소가 돼? 나보고 그냥 퓨처스 경기 보지 말라는 뜻 같은데? 그러니까 사, 와, 등 다 젖었네. 하늘도 노한 거지. 이딴 경기력을 보여주다니 이러면서 너희는 당장 취소하거라. 내 이 경기를 못 보겠으니 이러고 취소한 거 아니야? 빨리 가자. 비가 다시 쏟아 내릴까봐 무섭습니다. 한 번에 가, 버스 그냥 한 번에 다 가는 걸로 나, 타는 게 낫지 않아요? 오케이. 퓨처스 썸머리그 여기서 바이. 안녕. 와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지금 보시는 것보다 두 배보다 더 많이 오신다고 보면 되시거든요. 대박.
결국 퓨처스 경기는 우천 취소가 되었고요. 그 국지성 호우 막 뭐라고 계속 알림이 오길래 국지성 호우가 뭔, 뭘까 해가지고 저는 한자로 추측을 해봤어요. 그 나라 그게 땅지 해가지고 <laughs> 이 지역에 <laughs> 많은 비가 내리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네이버에 쳐보니까 그 단기간에 많은 양의 비가 내리는 걸 국지성 호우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또 다른 댓글에 보니까 그 뭐지? 그 호날두가 뭐 골을 넣어서 하는 게 국지성 뭐, 그 뭐 그런 그런 아주 웃긴 음, 댓- 그 답변이 있어요. 그거 보고 버스에서 한참 웃었습니다. 조용하게. 제 지금 궁뎅이랑 등이랑 다 젖어가지고 너무 찝찝해가지고 지금 또 일 군 경기를 보니까 일 대 영으로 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 저희가 이렇게 경기장 있으면은 한 두 번째 테이블에 앉았는데 그 첫 번째 테이블 앉아 계신 분이 일 군 경기를 보고 계셨거든요. 근데 저희가 응원도 열심히 하고 막 이렇게 하- 하시니까 알려주시더라고요. 지금 일, 지금 그 전준우 또 병살 쳤다 <laughs> 알려주시고 저희가 그때 아까 이 대 영으로 나갔다가 왔는데 이기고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궁금해가지고 뒷좌석에다가 <laughs> 어, 혹시 이, 이거 이, 이점 어떻게 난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친절하게 다 알려주셔가지고 감사했다는. 제가 퓨처스 경기를 보러 가면 되나봐요. 그리고 제가 저 그 일 군도 지금 너무 못하고 있으니까 이 군도 프로잖아요? 둘 다 프로니까 아, 이 군, 아, 일 군보다 이 군이 훨씬 잘하겠다. 어? 이 군 그냥 그대로 일 군 보내도 되겠다. 뭐 이런 소리를 했었는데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확 들어왔습니다. 아, 이게 진짜 영상을 안 찍혀서 참 아까운데 그냥 그 프로 경기를 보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았어요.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죠? 아, 아, 쏙 들어갔습니다. 진짜 너무 못하더라고요. 기, 기본적인 기초적인 송구잖아요? 그 송구를 너무 못하더라고요. 그냥 아예 송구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 그 육 대 이였잖아요. 그게 다 송구, 저희 쪽 실책으로 난, 물론 저희 뭐야 뭐 엔씨 이 군 애들이 선수들이 잘한 것도 있겠지만 놀랐습니다. 매우. 일요일에 창원에서 원정 경기를 보러 가는데 혹시 몰라서 아까 버스에서 오면서 확인을 해봤거든요. 그 창원 양, 양선동인가 어떤 동 얘가 날씨 확인해보니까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창원까지 갔는데 우천 취소가 된다. 아, 그러면 아주 그냥
어? 우리 승료 그런 거 있다 아이가? 그 행복과 뭔가 슬픔의 양은 비례한다 그러잖아?
어.
우리 승료의 확률도 비례해가지고 이미 이번 시즌 승리의 확률 다 소진한 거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뭐를 크게 준다고? 아니 근데 나 진짜 꽤 많이 받았어 지금.
개 크다 지금.
거의 아 칠월 달 동안 매번 쳐맞았으니까 팔월도 다시 가야죠.
곧 팔월이죠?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오케이 희망을 모르겠다. 자, 화이팅. 내가 화이팅. 우리가 화이팅.
어떻게 케이티처럼 우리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지금 케이티 오 등, 오 등이잖아.
케이티 오야. 오 강 됐다니까 걔네 지금. 아니 케이티가 실화냐고.
한 번에 두 팀을 밀어버렸잖아. 오늘도 이기고 있구만.
저 그 담배 냄새. 설빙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케이티 너무 부럽다. 케이티의 자세 우리가 본받았으면 좋겠다, 제발.
응. 투수 변화 제발.
근데 이러고 생각하면,
케이티 왜? 아, 그러니까 케이티가 지금 유월에 롯데인 거예요.
응,
아직 오십 경기 남았다. 그러니까 약 오십 경기.
그렇게 남았나?
아니, 아니 거의 이제, 이제 거의 사십인가 그럴 거.
근데 우리 거의 작년에도 구월 말까지 했던 것 같아.
어, 그 취소가 많이 됐나 보네, 작년도. 그럼 저희는 설빙에 가서
이번에도 구월 말까지 안 하려나?
하지는 어? 지금 뭐 꽤 많지 않음?
어.
내일 집에만 계신다고 하지 않으셨을까요?
집에서 자전거 탈게요.
네. 저는 타지 않으실게요. <laughs> 집에 있, 가만히 있으실게요.
다들 구라였음 사실.
<laughs>
다 안 탈 거임.
좀 쉬어줘야 할 것 같거든. 일요일을 위해. 그냥 일요일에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가지고 움직여야 하고, 그래가지고 또 열심히 응원을 하다 보면은 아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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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듭니다. 안타 안타. 자, 반응을 보도록 해볼게요. 지금 일사일이로거든요. 오 대 이입니다.
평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어, 삼구 삼진. 이제야 감을 잡나? Thank you. 최준 지금 볼, 야, 아, 어? 오씨. 오. 아니, 그니까 이 원래. 오. 와. 오케이, 오케이. 파울, 파울. 순간 홈런인 줄.
아, 빠져나간 자리를 너무나 잘 메워주고 있는 김성수 선수입니다.
그래도 빨리 감 찾았다. 맞지?
응, 응.
한 육, 육, 구, 칠, 구 만에 감을 좀 찾기 시작했고요. 한, 저 최이준 선수가. 가자, 최이준 댄싱 중.
오케이. 떴다, 떴다, 떴다.
아, 잠시만. 야, 홈런이다. 와, 쓰리런.
나왔던 김성욱 선수가 자신의 십 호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와, 대타가?
김성욱 선수의 석점짜리 홈런이 터지면서 엔씨 다이노스가
잠깐 시즌 멈추면 안 될까? 우리 팀을 위해서.
그냥 비만 그냥 계속 왔으면 좋겠어, 그냥.
차라리 노약자 배려 차원으로다가 일주일 정도만 의식이 안 해주라. 내일은 또 어떻게 하고, 내 모레는 또 어떻게 하고, 다음 주는 또 누가 할 것이며.
아, 죄송한데.
아, 김성욱 선수가 오늘 큰 역할을 합니다. 오십구 일 만에 홈런포, 그리고 데이비슨인데 빠른 볼에 헛스윙.
아, 근데 치자마자, 아, 맞지? 솔직히. 와, 이거 홈런이다. 백, 치자마자 알았, 알았습니다. 예, 보, 보이더라고요. 잠시만. 아, 잠.
드디어 아홉 경기 만에 홈런 볼을 가져갑니다. 이십구 홈런.
야, 이 체이준 뭐하냐, 안 내리고, 어? 아, 끝났는데 무슨 이십구 호?
그래, 그래, 그래.
미친 거야, 이거.
이거 야, 개잘하노.
홈런 자판기인데, 그냥?
이야.
완벽한 타이밍에 장외 홈런이에요.
와, 오늘 간, 야, 오늘 간 사람들 개재밌겠다.
장외 홈런이다. 야, 장외 홈런이란다.
엔씨 아니, 엔씨
엔씨 팬만. 어떡해?
김도영의 추격을 시작했는데
어, 저 롯데팬.
불쌍해.
마음 이해해요, 진짜로.
이제 원정 같은 거 따라가지 마요.
어, 일로 올라가는데. <laughs>
이번에도 갑니다. 좌측 갑니다. 권희동마저, 권희동마저.
뭐라고? 뭔데?
어? 어? 어?
아니, 지금 잠시만.
어?
권희동까지 홈런을 친다고? 아니, 이게 말이 돼?
응?
아니, 이게 말이 돼?
야, 자기도
예, 저는 타자들이 이 골대
아, 최초의 뭐 파울이야? 왜? 왜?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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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 제발.
자, 볼까요?
파울이네.
오, 오.
파울이네, 파울이네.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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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아하, 예.
아씨. 아, 아, 제발, 파울, 제발.
아, 개불쌍해.
어, 손성빈. 서, 화이팅. 어제 이백 호 혼자 받아냈어요.
사라졌어요. 그렇죠.
파울이다.
응. 야, 나 너무 놀랬다, 진짜.
야, 진짜 미친. 와. 주영광 코치님, 투수 바꿔주세요, 제발.
올릴 사람이 없어서 안 돼.
아, 그나마 다행이네요.
와, 엔씨 역대 삼 타자 연속 홈런 일, 처음이래요.
어, 깜짝아.
아직 안 쳤거든요.
쓸어내렸을 텐데, 아, 엔씨의 이 타선의 폭발력, 집중력 굉장히 아, 후반기 들어서 이 출루율이 낮긴 합니다만 이렇게 엔씨 다이노스는 한 방에
잘 가라. 이분이.
누가 올라오냐? 올라올 사람 있나?
너무 긁어대신다.
오케이. 좋았다.
삼진을 물러나면서 드디어 엔씨 다이노스의 이닝이 끝이 났습니다.
진짜야.
쉽지 않았었던 롯데의 마운드, 홈런포가
개, 개긴 이닝이었죠?
음.
장렬되면서 큰 점차로 앞서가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지옥의 이닝이었습니다.
창원 엔씨파크입니다.
와, 근데 데이비스 장홈런이래.
미쳤다.
이십구 호 홈런까지 내가 깜짝 놀랐는데.
씨발 장사요. 어, 진짜 잘 맞았다.
미쳤네. 와, 씨, 쭉쭉 뻗어가네, 그냥. 와, 씨. 근데 이 덤덤한 게 간지다.
와, 이십구 일 홈런 선수 다 가졌다는 게 진짜.
일 군이랑 이 군 다 아주 그냥 일 군, 이 군 다.
야, 경기 취소된대요.
네.
하나랑 일치야.
오연패예요. 아, 뭐 언젠가 오겠지. 한 번 이기면 다시 또 가지 않겠나? 나 그렇게 생각한다. 근데 그게 언제냐?
이제 팔월 달 되면 나 다시 살아날 것 같거든.
나 제발 일요일날 우리가 원정 갔을 때 그때부터 갑자기 이제 살아나가지고 말이다 아이가? 그때 제발. 어 진짜 제발 마지막이라도. 야, 원래 마지막이 좋으면은 기억이 좋게 가져간다고. 인정? 그래서 오늘 결국 그 구 대 이로 끝났고요. <laughs>
음, 하하하.
네.
아하하.
오늘 내가 뭘 봤는지 기억이 안 나.
아니, 오늘 여러모로 웃긴 거 많았다. <laughs> 연속 삼 개, 세 개의 홈런인 줄 알고 개시겁했었고요. 두 번째, 퓨처스 경기를 보러 가서 레전드 경기를 관람했다.
네. 진짜 내가 못 찍은 게 너무 한이 돼.
그니까 어제부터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주문진 막국수를 기점으로 해서.
괜찮습니다. 네. 아, 근데 그만큼 안 뛰었다 아이가.
맞다.
우리 그 앉아있을, 저희 어제 진짜 앉아있는 시간이 없었어요, 거의. 걸터 앉아있거나 서있거나.
아니, 아, 어제 생각할수록 빡친다.
응. 네. 난 오늘 아까 어제 악몽을 다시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
그거보다 심했어, 솔직히.
아니, 오늘도 일 점 일 점 일 점 하더니 갑자기 어, 어.
아, 오늘요.
아니 이게 무슨 무슨?
아니, 근데 난 퓨처스가 너무 충격임, 지금. 아니, 꿈에 나올 정도임, 지금. 아니, 진짜 레전드다. 아, 이걸 야구라고 할 수 있나?
아, 진짜. <laughs> 아니, 프로 야구로?
아니, 수비수가 없었거든요, 저희 팀에. <laughs> 사 점이 났어요.
네. 다 그 사 점 모두 네.
수비가 없어가지고 생긴 일입니다.
그냥 송구가 안 돼가지고 그냥.
그냥 걔네들은 달렸는데 그렇게 사 점이 났더라고요. 걔네들 다 달리기만 했는데.
걔네들도 어벙벙했을걸? 뭐야, 뭔데? 이러면서 끝난 줄 알았는데 계속 진행이 돼요. 왜냐?
실책했어. 바로 다시 잡으려고 했는데 또 실책했어. 다시 잡으려 했는데 진짜 또 진짜 마지막 실책했어.
<laughs> 또, 또 실책했어.
근데 진짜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지- 진짜 실책이 한 번 더 있었어.
실책 한 번 더.
진짜 에헤라 디아였음.
그런 느낌.
그냥 그 막 그 선수들의 몸짓이 <laughs> 갑자기 어딜 구르고 웃기지가 않고요.
해라. 아, 오늘 살짝 약간 뭔가 그래도 약간 제일 잘한다. 제 미래다. 롯데의 미래다. 약간 이런 말 할 줄 알았거든, 내가.
아, 깜짝이야. <laughs> 지금 니가
근데 이제 미래가 더 없다는 거를 느끼게 해준 하루?
어.
<laughs> 그러니까 지금 더 이상 팀원을 바꿀 수가 없다. 선발을.
아, 진짜 없었나? 그래도
너무 못하더라. 그 내 야수들이.
조금이라도 잘하는 애들이 없... 모르겠고요. 흠, yes, 레이예스.
Yes. 네, 비가 많이 와서 다행이에요.
네, 우천 취소하더 정말 다행이고요.
네.
저 창원에도 좀 비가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냥 칠월 내내 비가 왔으면 좋겠어요.
그니까.
<laughs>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아하하.
나, 하하.
아하하. 잘 가라야.
나를 떠나.
나를 잊어라야.
가을에는 이제 현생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응. 아니 근데 그렇지. 멘탈 싸움이죠? 멘탈 이겨내야죠. 선수들 화이팅입니다.
아, 진짜. 아,
그럼 전, 전 피해서 가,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일요일 날 몇 시? 몇 시 만날래? 열 시 반? 열 시?
열 시 반. 예매할 때 정하자.
오케이. 그럼 일단 내일
어, 내일 예매해야 됨.
내일 야구 경기가 끝나고 나서 가십시오.
오케이.
그러면 저희도 빠이빠이. 곽세빈! 아까 찍은 거 보내줘. Thank you.